그니까. 그니까요.
아, 방법을.
아, 깜팡님 잘못이네. 아.
저기?
왜요?
누군지 모르겠음. 나다 나다 나다. 왜 또 나냐? 나 안 뺨 그냥.
아,
아,
<laughs>
진짜 힘들다.
어, 딜 진짜 빨리 밀리는데.
이게, 이게 저희 파티 스타일. 음.
아, 여기서 딜하면 되잖아.
편, 편하잖아요.
그런 스타일 열로 가고 오지 마.
여기서 딜을 못하겠다?
똥.
이건, 이건 핑계입니다.
괜찮아 괜찮아 괜찮아.
에헤이.
어우, 별 개싫어.
아, 또.
아, 메테오.
<laughs>
안함. 나 안 한다, 이거. 그만 좀.
아, 좀
아,
저희 바쁜데 빨리 하고 한 먹는 게 낫지 않을까요?
아니, 전 트롤 안 했어요. <laughs> 나름 육각형이라고요.
먹는 건 어디 육각형인데. 누구야?
아.
맞으면 죽어요.
아, 안 돼!
맞으면 죽어요.
가짜 성공? 어? 가짜 성공?
맞을게요.
어머,
Good.
Good. <laughs> 우리, 우리, 우리 치명들레 두 명인데.
우리 시너지를 그렇게 빨아먹으면서 난 진짜 여기서 여기서 안 뜨는 거면 진짜 없는 각이냐니까.
아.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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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마지막, 마지막, 마지막. 아, 근데 딜은 진짜 빨리 밀린다.
어, 아프다.
오, 오, 다, 다 반대 파티였어.
이게 왜 맞?
나 살짝 힐이 필요할 수도.
어.
먹게 먹게 먹게.
못
오케이, 오케이.
어,
나
아,
아,
삼버블이란 말이야.
아, 치. 원, 원.
어, 플러스 일.
아이.
아, 껌팡님이네.
아,
재미없게.
대박님 아이.
덤벼, 덤벼.
진짜 개싫어.
<laughs> 왜요?
<laughs> 그냥 뭐 우리 둘이는 잘 맞네요.
아,
예, 잘 맞네.
그래도 안 맞추잖아요, 고민이.
이러면 재미는 없는데.
아까는 아, 오케이.
별.
열,
정상수 같다.
원,
원, 원, 오른쪽.
원 원.
야.
아, 나 뭐하냐? 뒤지겠네, 진짜.
아,
여기, 여기, 변사님.
오, 인듀.
어우.
와, 하나뿐이 시너지를 꺼.
음, 알바 아니잖아.
어. 그러니까 우리 파티도 아니고.
이쪽 시너지도 아닌데.
안폭 여기서 제가 깎게요.
암수? 네.
어이, 뭐야. <laughs>
버블.
응, 전방이 뭔데?
한 대 언제 써줘요?
샨디 샨디.
싫어. 아니나 써야지.
아! 아!
아제나 똑같죠. <laughs>
아.
아, 나 카운터 없구나. <laughs>
오, 나서. 안돼.
습관적 카, 카운터 실패했네.
이레니오 왼쪽.
왼쪽부터.
이거 삼 법을 채워서 일단 그 선 그을 때 좀 주라.
산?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능지할 때.
음.
왼쪽 함 말할게요. 왼쪽 함?
오른쪽 끝.
가운데, 가운데.
오케이.
위에 쳐줘요. 삼 카 마무리.
나이스.
어.
제가 드리블이죠?
이?
네.
네. <laughs> 도망쳐, 도망쳐.
저 악몽의 근원을 비틀어 아브렐슈드에게 대항할 힘을 만들어줍니다.
뭐야? 어.
이스택 만들어야지.
어, 세 개 됐어.
나 한 개.
두 개 됐어.
다시?
오! <laughs>
저희 다 그거 삼이네. 반대 몇 줄이에요?
여기 열한 줄이요.
열한 줄.
열한 줄. 우리 막줄인데?
어, 좀 잠깐만.
먼저 나갈게요.
어.
우리 이거 어 먼저 나가.
어, 나오지 마! <laughs>
네.
기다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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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어, 오케이, 오케이. <laughs>
이거 이거 끝나고 이거 끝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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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혹시 모르니까 가자.
아, 끝나고. 오케이. 어, 잡아요, 잡아요.
안녕하세요.
일어나 있어요.
네, 나가 나가자.
아이.
아,
위로 가자.
밖에 그거 하고 있었어, 피자. <laughs>
아. 어.
아니, 땅은 좀 보고 살아요.
<laughs> 여기서 찬디 쓰는 거 어때요?
<laughs> 아, 여, 여긴 좀 별론 것 같은데?
말고. 말고 그거 해야지. 스킬 쿨 돌려야지.
<laughs>
애초에 그런 용도로 쓴 적이 없어. 몇 줄이에요 안에?
안에 네 줄.
다섯 줄.
빨리 잡고 나와줘요. 사십 초 남음.
여기 여기.
맞네.
중차분 다 모았어요.
아, 뭐 하세요, 고객님?
아파.
우리 삼십 초 남았어요.
됐어.
네. 다 깎았어요.
마크. 끝에 막타 좀. 아, 끝에 있는다.
대박.
아니 더 뽀뽀가 이거 막타를 치라고?
아, 태반, 태반, 태반.
<laughs>
내가 침, 오셈.
오케이. 나가 나가.
여기는 아 여기는 비수 양로도 없네.
십 초.
나왔어, 나왔어. <clears throat>
나이스.
나 구, 팔, 칠, 육.
되, 되지 않아요?
됐어 됐어 됐어.
네, 됐잖아.
절실한 구원.
여기서 내가 암수감? 내 암수감?
네.
삼 버블.
아, 아드 쌓기 아드 유지하기 너무 귀찮아. 아.
그렇게 해야 센데. 뭐 솔직히 안 해도 빨리 쌓이긴 하잖아요 근데.
네, 그렇죠.
강, 강금 성부하면은 풀리나?
어, 암수 안 맞았어요. 까줘요.
안 풀리지 않나?
아, 암수 씀.
모르겠네요. 그 풀리나 정화는 풀렸었는데요.
오.
까비.
풀리는 거 아니야? 어머.
<laughs> 뭔가 많이 늦은 느낌?
일삼육칠.
일곱 시로 쏠려있는 거.
여기 여기 여기. 먼, 먼저 쳐요.
<laughs> 야, 지.
여기 저기 있어.
아, 육각이야.
아, 나 별이야. 드리블.
한 번 더 이동해요. 야, 우리 우리 파티시 교육 들어가야겠는데?
우리 리온의 망곰.
터져요. 빼요 빼 빼 빼.
오.
안녕하세요.
기다리세요.
맞아줘요. 뭐. 카운터. 안 죽네.
오? 이게 맞네?
죽으면 안 돼요.
채워요.
죽으면 안 돼요.
데몬 헌터씨.
끝, 끝.
<laughs> 데몬 헌터.
슬슬 마지막입니다. 이렇게 이렇게 말해야 잘하니까.
열 줄 남았어요.
열 줄 빨리 밀긴 함. 방금 좀.
보시네.
어, 어, 어 맞네.
어, 성부로 된 건가?
성, 어, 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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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어, 어. 되네. 맞아드림, 맞아드림, 맞아드림.
아, 나도 맞음.
그래서 마지막이에요, 진짜로.
네, 진짜 마지막이에요. 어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해줘, 해줘. 아, 나 또, 또, 또 카운터 없는데. <laughs> 습관적으로.
와.
마지막, 마지막, 마지막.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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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머리 봐요, 머리.
뭐야?
어, 머리.
머리 봐요.
어, 좋다. 용사님이랑 깐부야.
<laughs> 왜요?
왜?
저 무시해요?
너무 싫어. 아니, 싫은 게 아니고.
싫어할 수도 있지 뭐.
여기 있으면 생 형들이 딜해줄 듯?
파이팅.
여기 있어야겠다.
그럼 뭐 우리 같이 여기 있자.
안녕하세요.
카운터는 못하는 것 같은데.
<laughs>
내복크림. 아까 아까 쳐가지고.
마비. 다시 가자.
아, 아.
원.
원.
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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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.
원, 원.
대왕님 일로. 거기서 돌아요.
네.
자, 아홉 시에 돌게요.
클펜 거기서 거기서 돌아요.
시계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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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계로. 시계로.
하나, 둘.
쭉 돌아요, 대박님. 쭉 돌아요. 좋아요.
굿.
굿. <clears throat> 넣고 죽어요.
네. 먹고 죽으면 되나요, 그냥?
고기님.
원.
아니요, 고기님 죽으면 신고할 건데요.
어디다 죽으면. <laughs>
몰라요?
스마게. 네.
나 어디 있냐? <laughs> 아니 이거 색깔이 똑같은 고양이에 두 명 있어가지고
별 위에.
헷갈리네.
아야야.
아이고 죽었다.
어우.
괜찮 괜찮. 어. 아 진짜요? 뭘로?
아, 안폭 깔게요.
연, 연, 연속 버블, 연속 버블, 연속 버블.
암수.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네, 안, 안폭 제가 깜.
안포 까줘요. 그러면 다 그거 끝나면 제가 깎게.
네.
드리블 중.
리오넬 대박.
이러네. 어.
어디야? 여기다.
여기다.
진짜 우리 파티 딜 개세네.
우리 버블 있나?
그냥 다 했는데 칠 분이 칠 분이나 남았.
어 방금 계속 연속으로 쓴 건데.
어, 그 각성기를 아직 안 쳐서.
조금만 기다려.
아, 씨!
졸라 웃겼다.
아직 깼어.
뭐라, 짐 써야겠다.
아, 이거.
답이 없다.
어, 이거 써야 돼, 써야 돼.
네. 퍼샷, 퍼샷 때 끊기면 진짜.
암수.
아가.
우리 에스 안 차나?
하기 전에 죽을 것.
<laughs>
나이? 나 나중에 빠질게요.
나 숙제지?
나이, 나, 나, 나.
카운터 없음. 오케이.
좀 이따 빠짐.
나이스. 마나가.
아, 잠깐 또 끊을 수밖에 없어.
아, 에스더 차이.
굿.
굿.
장기역 영 뜬다.
나, 나.